신년에 운세, 사주, 궁합, 타로, 관상 등을 봐도 되는지요? 어, 성경에 자유의 율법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야고보서 이 장 십이 절. 흔히 율법이라고 하면 어, 말이나 행동을 제한하는 것으로 여기는데 어, 거기에 자유라는 표현을 붙이는 것이 좀 앞뒤가 맞지 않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이는 사실입니다. 아마도 믿는 사람이라면 위에 언급한 운과 관계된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질문이 나오는 것이겠죠. 근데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그것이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. 어떤 것이 어떤 상황에 옳은 것인가 또 그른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은 대상이나 상태가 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. 이 사람에게 옳은 것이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도 옳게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자유의 율법은 마음에 아직 그러한 것들, 위에 언급된 것들이 요구되어진다면 해야지 어쩔 것이냐라는 거죠. 그러나 그러다가 몇 번 이런 것들을 해보고 그것들에 의지하기도 해보고 혹은 맞거나 아니면 틀릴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다가 더 이상 그런 것들이 필요치 않게 느껴져서 하지 않겠다 싶으면 그때 그만두어도 된다는 말입니다. 사람의 마음은 하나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. 한 나라가 수많은 국민들로 구성되고 수많은 단체의 이익이 모여서 전체의 국론을 결정하게 되듯이 한 인격 안에도 어떤 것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오로지 한 가지 요소로 진행되지 않습니다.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은 이러한 전체의 의식 체계가 점차적인 변화를 거쳐서 어떤 방향, 저희들의 표현대로라면 주 안에서 하나 된 나 자신을 회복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게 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아직 아니면 아직 아닙니다. 그러나 이제 된다면 그리 하시면 됩니다.